경영진의 주주 충실 의무를 담은 상법 개정안이 오늘 국무회의 의결을 끝내고 곧 시행됩니다. 사외이사는 독립이사로 이름이 바뀌고 선임 비율도 확대됩니다. 국회는 집중투표제 의무화와 분리선출 감사위원 확대를 담은 이 차 상법 개정안 추진에 속도를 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오일 마켓워치 첫 소식 대통령실 연결해 들어봅니다. 유호성 기자, 상법 개정안이 오전에 국무회의를 최종 통과했지요?
네, 오늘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상법 개정안 조항은 총 네 가지입니다. 의사의 충실 의무 대상 확대, 사외이사 명칭 변경, 감사위원 선출 시 대주주 등의 의결권 제한, 대규모 상장회사 전자주주총회 도입 의무화 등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이사의 충실 의무 대상에 주주를 추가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특정 대주주가 아니라 모든 주주의 이익을 보호해야 함을 명시적으로 규정한 겁니다. 예를 들어 일부 주주에게 손해가 발생해도 회사에 손해가 없으면 처벌되지 않던 경영 관행들이 앞으로는 배임죄로 처벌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개미 투자자를 비롯한 소액 주주 보호 강화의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는 만큼 이사의 주주에 대한 충실 의무 조항은 공포 즉시 시행됩니다.
네, 주주 충실 의무 외에도 이 투자자 보호를 위한 장치들이 여러 가지 이번에 포함이 돼 있죠.
예, 경영진을 견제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사외이사는 독립이사로 명칭이 변경되고 이 독립이사 의무 선임 비율은 기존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로 확대됩니다. 기존 상장회사 사외이사의 요건과 결격 사유는 그대로 유지하되 명칭 변경을 통해 독립성과 책임을 보다 명확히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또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이 소유한 주식을 합산해 의결권을 최대 삼 퍼센트로 제한하는 이른바 삼 퍼센트 룰이 사외이사인 감사위원 선출 해임에도 확대 적용됩니다. 이 조항들은 일 년간의 유예 기간을 두고 시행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지금까지 이사회 결의사항이던 전자주주총회 개최의 경우 이천이십칠 년 일월부터 대규모 상장회사를 대상으로 의무화됩니다.
네, 다음 개정도 계속해서 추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이 오늘 이 차 상법 개정을 예고했다고요?
예, 추가 상법 개정안에는 대규모 상장회사의 집중투표제 의무화와 이 감사위원 분리선출 확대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집중투표제는 여러 명의 이사를 한 번에 선임할 때 주주가 보유한 주식 한 주당 선임할 이사 수만큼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아, 예를 들어 선임할 이사 수가 세 명이면 한 주당 세 표를 행사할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정관의 집중투표제 배제 조항을 담은 현행 집중투표제와 달리 이번 개정안에는 자산총액 이조 원 이상 대규모 상장회사에 대해 이 집중투표제가 의무화하는 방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자산총액 이조 원 이상 상장회사의 경우 삼 인 이상 감사위원회 중 최소 한 명을 이사와 분리 선출하도록 하고 있잖아요. 이번 개정안에는 이 분리 선출되는 감사위원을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늘리고 여기에 강화된 삼 퍼센트 룰을 적용해 이 소액주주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설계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 정부 여당이 흔들림 없이 정책을 추진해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증시도 꾸준히 지금 현 수준을 지켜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당부를 내놨다고요?
네, 이 대통령은 내년도 예산안과 관련해서 이 우리 경제를 둘러싼 여건이 만만치 않고 민간의 기초 체력이 많이 고갈된 상태라며 정부 재정 역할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국민 의견이 폭넓게 반영된 민생경제 중심의 효율적 예산안 편성이 필요하다고도 했습니다. 직접 들어보시죠.
관행적이거나 또는 효율성이 떨어지는 예산, 또 낭비성 예산, 이런 예산들을 과감하게 정비 조정하고 또 국민들의 의견을 예산 편성 과정에 폭넓게 반영해서.
예, 이 대통령은 또 이 주기를 맞은 청송, 청주 오송 지하차도 참사를 언급하며 근본적 사고 예방 대책 마련과 희생자를 모욕하는 반사회적 언행에 대한 엄정 대응을 지시했습니다. 지금까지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국경제티비 유호성입니다.